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Q&A입니다.
Joey쌤의 Q&A.
Joey쌤의 Q&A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의 학교에 관한, 공부에 관한, 입시에 관한, 중학교 입시, 고등학교 입시, 전학에 관한, 모든 학교 생활에 관한 소중한 사연 보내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답변 드리고 그 중에 공유하면 좋겠다 하는 걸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가 현재 중3입니다. 외국에서 2학년부터 7학년까지, 중학교 1학년이죠. 보내고 한국의 중학교 1학년 편입해서 귀국했습니다. 이번에 특례 전형으로 외고에 진학시켜볼까 생각 중입니다. 중학교 성적은 별로 좋지 못합니다. 중하위권 정도입니다. 일반고를 가건 외고를 가건 내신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부모 마음에 좋은 환경에서 학업하도록 하고 싶어서 고민 중입니다. 아이는 외고 진학 후 바로 정시 준비를 시킬 계획이고요. 근데 여기저기 물어봐도 외고는 정시 준비가 힘들다고 일반고 전학하라고 하는데, 진학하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아이가 좋은 대학 가야 한다고 중압감을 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일반고보다 면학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서 내린 결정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간단한 답변이라도 주신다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Joey쌤의 Q&A는 중학교 성적 중하위권, 좋은 환경을 위해 외고에 진학한다고? 외고 진학 후 정시를 준비한다고? 지금 시작합니다.
Joey쌤의 Q&A.
네, 첫 번째로 이제 특례 전형 외고 진학하는 게 어떤 거냐. 이제 중학교 성적은 중하위권이고 좋은 환경에서 학업을 시키시고 싶으신 분인데 특례 전형으로 외고에 진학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거의 합격한다고 봐야 합니다. 중학교 성적이 중하위권이어서 아마 가면 계속 하위권을 지키겠죠. 내신으로는. 외고의 학비는 굉장히 비싸요. 그런데 대부분의 외고는요, <laughs> 뭐 몇 개 외고는 좀 싼 데가 있죠. 좋은 환경만 보고 보내신다면 할 수 있는 선택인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사는지를 안 보내주셔가지고 일반고에 가면은 학교 선생님 문제에 오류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내신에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전체가 다 그렇다고 매도하는 건 아니지만 선생님들의 수준을 봤을 때 아무래도 외고 선생님들만큼 영어가 잘 안 되거나 문제를 내는 거에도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선생님들의 학력 수준이나 학생들의 질문 받아주는 태도 이런 것들이 좀 사실은 차이가 납니다.
Joey쌤의 Q&A.
두 번째는 이제 외고에서 정시 준비는 힘들다고 하는데, 그러냐, 여기부터 문제예요. 사실은 들어가는 건 쉬워요. 특례 입학이든 뭐든 들어가는 건 쉬운데, 외고는 이제 영어 외국어 수업이 일주일에 8시간, 9시간씩 들어있죠. 학교가 정시 친화적이다 라고 하려면, 그러니까 학교에서 정시 준비를 한다 라고 하려면 국어 수학이 많이 있어야 돼요. 국어 수학이 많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 정시에 유리해집니다. 왜 영어는 푸대접하냐? 영어 8, 9시간씩 하면 영어 잘 보면 되지. 영어는 절대평가예요. 그래서 외고 학생들한테는 너무 쉽죠. 90점 받는 게. 외고 학생들의 경우는 대부분 1학년 때 고등학교 3학년 수준으로 1, 2등급 다 받습니다. 외고 학생들 입장에서 영어 공부가 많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학생도 그렇죠. 리턴이잖아요. 그 대부분의 시간을 외국에서 보냈으니까 아무래도 세 과목 중에 국어, 영어, 수학 중에 가장 잘하는 과목이 뭐야? 라고 하면 영어를 뽑지 않겠어요? 근데 이 친구가 외고에 가면 자기가 잘하는 과목, 게다가 절대평가로 봐서 90점, 91점, 95점, 100점이 차이가 없는 과목, 그 과목만 많이 공부하는 그런 학교로 가는 거죠. 학교에서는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라도 국어, 수학 공부를 더 많이 시켜줘야 더 유리한 걸 알아요, 입시에서. 하지만 외국어 고등학교는 법제상 외국어에 들어가야만 하는 실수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외고에서 그런 걸 다 무시하고 영어를 막 빼고 수학을 넣고 이런 거 하기가 힘듭니다. 또한 이제 정시 준비는 학교보다는, 자, 이거는 제 의견입니다. 이거 무슨 소리냐, 학교에서도 할 수 있지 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할 말이 없긴 한데, 그래도 학교보다는 정시나 수능 준비 학원에서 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정시 준비의 경우는. 근데 외고의 경우는 기숙사 생활을 한다거나 야간 자율학습을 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야간 자율학습을 학원을 이유로 빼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야간 자율학습을 한다고 해도 대부분의 외고는 어디 있죠? 예, 중심부에 있지 않아요. 약간 중심부 지역에서 좀 떨어진 지역에 있는 외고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수능 전문학원, 정시 전문까지 학원까지의 접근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시를 노리신다면 외고에서는 학원을 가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일반고로 가서 학교 생활을 조금 줄이시고 정시를 노리시면 좀 학교 생활을 줄이시고 학원을 좀 정시나 수능 전문 학원에 다니시고 그러시는 게 확실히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Joey쌤의 Q&A.
사실 이게 지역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아주 지방이 아니면 수도권, 경기도, 뭐 이런 서울 이런 지역은 사실은 이제 외고나 일반고나 어머님이 걱정하시는 것만큼 면학 분위기나 선생님들 수준 차이가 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일반고에 보내셔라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도권 지역이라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중학교 성적 중하위권 학생이잖아요. 정시를 열심히 하면 막 점수가 촉촉 올라 너무 좋겠지만 보통 그렇지 않습니다. 중학교에 못하는 이유, 중학교에서 중하위권인 이유가 정시 준비에서도 중하위권인 이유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만약에 제가 이 친구를 1대1로 케어하고 있으면 지금은 중학교에서 좀 소홀했다든지 어려웠던 부분, 좀 넘어왔던 부분을 천천히 잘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게 훨씬 더 좋겠다. 학생을 위해서 고등학교 가기 전에. 그리고 이제 일반고에 가서는 내신부터 뭐 5등급이면 어떻고 4등급이면 어때요? 차근차근 준비해서 하는 게 학생의 발달에도 학생의 공부에도 또는 학생의 감정, 정서에도 훨씬 더 유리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Joey쌤의 Q&A였습니다. 꼭 올바른 고등학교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